네, 안녕하세요. 청소부의 하루 홈클입니다. 오늘은 마루 코팅을 하려고 송파 헬리오시티에 왔고요. 오늘은 그냥 마루 코팅이 아니라 오늘도 애완견 슬개골 탈구 방지, 미끄럼 방지 코팅입니다. 마루가 넓어서 오, 헬리오시티고요. 사십이 평 지금 코팅 들어갈 작업하고 있습니다. 어, 애완견을 좀 사랑하신다면은 어, 미끄럼 방지 코팅을 해주시는 것도 어, 되게 올바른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. 작업하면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예, 지금 마루 코팅 진행하고 있고요. 오늘 평수가 넓어서 지금 세 명이 와서 작업 중입니다. 예, 지금 안방도 열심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예, 일 차 도포가 끝났습니다. 조금 이따 이 차 도포 하면서 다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예, 뭐 애완견 마루 코팅제는 일반 마루 코팅하고 틀리고 애완용 전용으로 나오는 거고요. 이렇게 린네에서 나오는 제품은 저희는 그냥 쓰고 있고요. 요거를 바를 때는 이걸 직접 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통, 빈 통에다가 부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통에다가 다 모아서 예, 한 번에 들고서 하시는 게 되게 효과적이고요. 그래서 이런 통은 하나 준비하셔서 쓰시면은 좋습니다. 예, 일 차 코팅이 끝났고요. 지금 한 시간 넘었습니다. 지금 거의 다 말랐고요. 이 차 코팅하고 저희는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, 예. 지금 이렇게 보면 마루보다 발을 밀었을 때도, 어, 안 밀려요. 확실히 미끄럼 방지 코팅. 이건 강아지만 좋은 것도 아니고 갓난아기도 좋아요. 막 일어나려고 할 때 미끄러지면 좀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그럴 때, 어, 아이들 위해서라도 미끄럼 방지 코팅이 중요하고요. 이게 아셔야 될 게 너무 안 미끄러져도 강아지가 다칩니다. 어, 뛰어가다가 딱 섰는데 안 미끄러지면 그냥 넘어져 버려요. 그리고 너무 잘 미끄러져도 다치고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게 약간의 미끄러움과 멈춤이 같이 있어야지 너무 안, 아, 저, 안 미끄러지거나 너무 미끄럽거나 둘 다 강아지가 다치기 때문에, 어, 그런 점 아시고, 어, 시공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
어, 이 차 코팅하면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어, 미끄럼 방지, 애완견 미끄럼 방지 같이 진행하면서 안방 화장실도 미끄럼 방지 타일 코팅을 같이 들어갈 예정입니다. 지금 아까 물기 다 닦아놨고요. 제일 중요한 게 물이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물 떨어질 걸 원천 봉쇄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마루 코팅, 어, 타일 코팅 들어갈 거니까요. 이것도 영상 찍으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차 마루 코팅이 다 끝났습니다. 어, 광이 살아나죠? 이제 강아지 애완견 슬개골 탈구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어, 갓난 아이들 있으시면은 일어나기 연습할 때 안 미끄러지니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광도 자연에 마루 광이 살아나기 때문에 되게 집이 밝아 보여요. 예, 오늘도 저희 홈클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시공문의, 교육문의, 창업문의, 어, 궁금한 거 있으면 항상 저희 홈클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